우리가 함께 읽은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 이하의 사건은 갈릴리 바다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바다라고는 하지만 사실 바다가 아니라 호수죠. 그런데 이제 굉장히 큰 호수라서 바다라고 이제 불려요. 크기가 어느 정도 되냐면 남북이 이십삼 킬로미터 정도 되고, 그리고 동서가 십삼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돼요. 둘레가 한 오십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예요. 머릿속으로 이제 가늠이 좀 잘 안 되죠. 그래서 좀 알아듣기 쉽게 하려고 좀 조사를 해봤더니 의정부보다 두 배, 뭐 아주 어마어마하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상당한 넓이의 그런 호수죠. 어, 그래서 이제 노를 저어서 그 호수 건너편으로, 그 바다 건너편으로 건너간다고 한다면 뭐 노젓는 이 시속이 한 시속 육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한 서너 시간 정도, 물결이 좀 잔잔하다면 서너 시간이면 건너편으로 갈 수 있는 거리예요. 그런데 그건 이제 물결이 잔잔할 때나 이제 그렇지, 아, 바람이 불고 역풍이 불고 파도가 이제 몰아치면 배라는 게 그렇잖아요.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그냥 제자리에서 뱅뱅뱅 돌기도 하고 때로는 어려움을 처하기도 하고 이제 그런 게 배예요. 근데 이제 갈릴리 호수가 어떤 호수냐면 그렇게 기상악화가 그렇게 심했다고 그래요. 이 북쪽 헬몬산에서부터 아주 높은 산이거든요. 찬 공기가, 찬바람이 내려오고, 남쪽 광야에서는 아라바에서부터 더운 공기가 올라오면서 갈릴리에서 이제 이게 부딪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상적으로 좀 변화가 좀 심하고 때때로는 돌풍도 광풍도 일어난다고 그래요. 오늘 제자들이 처한 상황이 바로 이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배 타고 앞서 가라고 말씀하세요. 뭐 예수님은 뭐 어떻게 오실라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예수님이 가라고 하니까 뭐 가야죠. 그래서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는 거예요. 저녁에 해 떨어진 다음에 아마 출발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어둠을 헤치고 노를 저어 가요. 한 1시간 정도 저었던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요한복음을 보니까 한 십여 리 정도 갔다고 그래요. 갈릴리 바다 한 복판 정도까지 열심히 노를 저어 간 거예요. 그런데 그만 그렇게 노를 힘차게 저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바다 한가운데서 큰 바람이 불어닥치는 거예요. 기상변화죠. 큰일이 난 거예요. 큰일이 난 거예요. 깜깜한데 바람은 불고 파도는 높이 출렁이고 있고.
그렇게 바람이 불어도 그래도 걸어가야 가야잖아요. 그 배를 몰고 건너편으로 가야 되겠잖아요. 그래서 바람을 이겨내면서 앞으로 앞으로 나가보려고 하지만 물결이 거슬려서 그런데 앞으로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기를 쓰고 노를 저어보지만 한 발자국도 나갈 수가 없다. 그렇게 밤 사경이 됐어요. 밤 사경이 몇 시냐면 새벽 세 시에서 한 여섯 시까지의 시간을 밤 사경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제자들이 지금 몇 시간째 노를 젓고 있냐면 서너 시간이면 충분히 이 갈릴리 바다를 건너갈 수 있는데 한 열 시간째 계속 노를 젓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지금 해결, 해결될 기미가 안 보여요. 계속 지금 바다 한복판에서 이리저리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멈추어 있는, 출렁이는 그런 바다, 파도와 바람 속에서 어떻게 보면 지금 빠져 죽진 않을까 염려하는 그런 상황, 뒤집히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 속에서 사투를 벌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 바로 지금 제자들의 모습이에요. 꼭 우리들 인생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처럼 보이죠. 이, 이 바다를, 이, 이 시기를 지금 지나가야 되겠는데 지금 풍랑이 몰아닥쳐서 꼼짝없이 발이 묶여버린 거예요. 한 발자국도 나가지 못하는 것 같은 그런 경험을 우리도 합니다. 심지어는 이것이 주님의 뜻인 줄 알고 기도하면서 힘차게 시작을 했는데 뭔가 지금 제대로 일을 이루어보지도 못한, 못한 채 계속 답보 상태에 놓일 때도, 그런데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묶여버렸어요. 주님을 위해서 하는 일이고 주님의 감동이 있기까지도 했는데 그런 일을 우리가 만나게 되고 때로는 어려움도 당하고 죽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일을 겪어요. 우리 인생, 우리 인생. 근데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찾아오십니다. 사십팔 절이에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예수님께서 지금 그렇게 바다 한 복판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제자들을 보셨어요. 그래서 그 제자들을 구원하시려고, 제자들을 건져내시려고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찾아오시는 장면을 우리는 성경에서 보는 거예요. 오늘 이 사건이 마태복음에도 요한복음에도 기록되어 있는데 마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는 특별한 사실이 있어요. 뭐냐면 예수님께서 힘겹게 노젓고 있는 제자들을 주목하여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말씀 보세요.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주님의 눈에 벗어난 일은 없어요. 주님이 모르시는 일은 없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께서 바다 위로 우연찮게 걸어가다가 우연찮게 지금 제자들을 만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괴롭고 힘겹게 노젓고 있는 제자들을 보시고 한 발자국도 전진하지 못하고 있는 그들을 아시고 그들에게로 찾아오신 거예요. 왜? 건너가게 하시려고. 바람과 파도를 잔잔케 하심으로 주님께서 말씀하신 건너편에 도착하게 하시고자 제자들을 찾아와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제자들은 예수님인지 처음에 모르죠. 왜? 바다 위로 걸어오니까. 뭐 어떤 사람이 바다 위를, 물 위를 걸을 수 있겠어요? 예수님께서 바다 위로 걸어오는 것을 보시고 깜짝 놀라 유령으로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안 그래도 바람과 파도 때문에 지금 정말 죽을 맛인데 유령까지 지금 나왔으니까 아마 사색이 됐을 거예요. 우왕좌왕하면서 막 지금 살려달라고 뭐 부르짖고 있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안심시키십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배에 오르시니 바람과 파도가 그치고 잔잔하여졌더라. 성경은 이야기예요. 마태복음에는 여기 한 가지 에피소드를 더 보여주죠. 이제 배에 오르시기 전에 베드로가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해요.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를 걸어오라 하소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라 그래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서 예수님께로 가요. 근데 정말 놀라운 건 베드로도 물 위를 걷는다는 거예요. 물 위를 걸어요. 그런데 그만 가는 중에 여전히 바람과 파도를 보고 무서워, 무서워졌어요. 그래서 그만 바다에 빠져들어가는 겁니다. 그때 베드로가 살려달라고 주님께 외치죠. 살려주십시오. 구원해 주십시오. 건져주십시오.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건져내시면서 하신 말씀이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그래요. 어떤 사람들은 뭐 베드로 보고 그래 믿음이 그렇게 없어서 되겠어? 라고 이야기하지만 어, 저는 베드로만큼 그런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더라고요. 바다 위를 걸었잖아요. 바다 위 걸었잖아요. 지금 제자들, 나머지 제자들은 뱃속에서 발발발 떨고 있는 그 판에 그래도 베드로는 어, 믿음으로 그래도 한 발자국을 떼는 그런 용기가 있었다. 송태근 목사님은 한 발 더 떼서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베드로는 두 번 걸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냐? 한 번 예수님께서 오라 해서 지금 걸었잖아요. 빠져 들어가요. 주님이 건져 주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다시 배에 올랐을까요? 다시 걸어서 오지 않았겠어요? 그죠? 그래서 제가 그 이야기를 보면서 와, 야 진짜 베드로가 두 번 걸었겠구나 이런 생각을 제가 하게 됐어요. 야, 베드로는 정말 대단하네. 좋았겠다. <laughs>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어요. 어쨌든지 간에 빠져가는 베드로를 건져주시고 풍랑 가운데 괴롭게 노젓고 있는 제자들을 외면하지 않고 찾아오셔서 잔잔케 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어요. 이러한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귀한 교훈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이라고 해서 항상 순탄하지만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약간 그릇된 신념 같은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은 반드시 순탄해야 되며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는 것에 있어서 반드시 모든 일이 순조롭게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약간은 그릇된 신념이 우리들에게 있어요. 그래서 뭐가 순탄하게 되지 않고 뭐가 순조롭게 일이 되지 않으면 내가 뭐 잘못해서 지금 그런 건 아닌가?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하지 않아서 지금 이런 일을 만나는 것은 아닌가? 그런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 우리가 사로잡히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꼭 그렇지만은 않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제자들이 오늘 호수 한가운데서, 바다 한가운데서 풍랑을 만납니다. 한 발자국도 나가지 못합니다. 모든 일이 막혀버린 것처럼 보여요. 제자리 걸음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제자들의 잘못인가요? 제자들이 뭔가 주님의 일을, 주님의 명령을 지금 순행하지 못하고 주, 못하고 있는 건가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지 않잖아요. 예수님이 가라고 해서 가는 것뿐이에요. 근데 가는 도중에 광풍을 만난 거죠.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 가운데도 주의 사명을 받아들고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는 그 사람에게도 광풍은 몰아닥칠 수 있다. 믿는 자들의 삶, 사명을 받들고 살아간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 가운데 얼마든지 이러한 풍랑이 몰아닥칠 수 있다. 물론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많은 경우 하나님께서 순조롭게 일을 이루어 주시는 것이 보편적입니다. 대표적인 게 창세기 이십사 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의 아내를, 그러니까 며느리를 이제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일을 순조롭게 풀어주신 것을 보잖아요. 종을 보내서 지금 메소포타미아로 보냈어요. 그래서 이 종이 메소포타미아에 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 어, 우물에 지금 앉아있는데 어, 한 처녀가 물 기르러 와서 나에게도 물을 마시게 하고 나의 이 낙타들에게도 물을 마시게 하면 그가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며느리인 줄을, 이 이삭의 이 부인이 될 사람인 줄을 내가 믿겠나이다, 이렇게 기도하잖아. 근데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한 처녀가 와서 이 종에게 물을 마시고 그의 낙타에게도 물을 마시잖아요. 알고 보니까 이 이삭의 배필이 될 만한 고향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순조롭게 이 모든 것을 이루게 하셨다라고 그렇게 이 종이 고백해요. 보편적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갈 때도 그런, 그렇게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분명해요. 저도, 저도 그걸 믿어요. 그러나 반드시 모든 일이 그렇게 순조롭게만 되는가라고 할 때에 그렇지만은 않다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않다. 오히려 순조롭다고 해서 또 그것이 다 하나님의 뜻은 아닐 수 있어요. 요나 선지자의 이야기를 보면 또 그렇죠. 하나님께서 요나 선지자에게 니느웨로 가서 말씀을 전하라고 해요. 앗수르 제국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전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요나 선지자가 앗수르에게서 하나님의 말씀 전하기를 싫어요. 왜? 지금 이스라엘은 원수, 원수 나라거든요. 그래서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오히려 정반대편인 다시스로 가려고 해요. 그래서 욥바라는 항구에 딱 내려갔는데 내려가자마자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나요. 오늘날 같이 매일 직항 비행기가 뜨는 시대가 아니에요. 다시스로 가는 배를 그 즉시로 찾는다는 건 쉬운 일은 아니었을 거예요. 그런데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났으니 이야, 얼마나 순조로워요. 얼마나 순조로워요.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나요? 그렇지는 않다는 거예요. 순조로움만으로, 순탄함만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려 들지 마세요. 어떤 순조로움은 하나님의 길이 아닐 수 있고요. 어떤 풍랑은 분명히 하나님의 일을 함에도 불구하고 맞닥뜨리는 일일 수 있어요. 왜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우리들에게 풍랑을 맞닥뜨리게 하는가? 그 비밀한 지혜와 섭리는 우리가 다 알지는 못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때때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의 사명을 이룬 사람에게 풍랑은 일고 제자리 걸음을 걷는 그런 시기들이 충분히 있을 수 있다 하는 것이 첫 번째 교훈이에요. 두 번째 교훈은, 그러나 그 상황 가운데 변함없는 진리가 있는데 그것은 우리 주님께서 그 상황 가운데도 우리의 처지를 아시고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외면하시지 않더라는 거예요. 외면하시지 않더라는 거예요. 풍랑이 높게 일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 시간 속에서 사방 깜깜하고 도움의 손길이 전혀 없어 보이는 그런 순간에도 우리 주님은 아시고 돌아보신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는 내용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때때로 문제에 노출되게 될 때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도 않은 것 같고 그저 나 혼자 이 고생을 하는 것처럼 생각할 때가 있어요. 나 이렇게 힘든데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시냐, 이런 마음이 불쑥불쑥 찾아와요. 그러나 그건 사실이 아니에요.
왜 이 풍랑은 내게 몰아닥치는지는 잘 모릅니다. 왜 하나님이 허락하셨는지 그분의 지혜를 다 몰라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내버려 두시진 않는다. 하나님이 우리를 외면하시진 않는다. 물 위를 걸어오시면서 찾아오시는 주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셨다면 진작에 내버려 두셨죠. 진작에. 아담과 하와가 타락했을 때 그때부터 그냥 내버려 두셨겠죠. 왜? 왜, 왜 책임지셔요, 주님께서? 그냥 그렇게 살다가 죽게 내버려 두셨죠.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출애굽시키시나요? 그냥 노예살이하다가 죽도록 내버려 두실 수도 있잖아요. 왜 이스라엘 백성을 그 광야에서조차 기어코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여 들이시나요? 얼마나 광야에서 반역하고 하나님께 범죄하였는데요. 내버려 두시기로 했다면 진작에 진작에 하나님은 내버려 두셨을 거예요. 하나님 나를 내버려 두셨, 내버려 두셨다, 내버려 두신 것처럼 보이십니까? 아니요, 진작에 내버리셨을 거예요. 그럴 거라면. 그런데 성경이 보여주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내버려 두시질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게 망하도록 내버려 두시질 않는다는 거예요. 사망 가운데, 영원한 멸망 가운데 죽도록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주셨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를 지셨잖아요. 그건 뭐예요? 우리를 절대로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는 이야기 아니에요? 십자가는 우리를 절대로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는 하나님의 분명한 증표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로마서 오 장 팔 절이요. 같이 읽어봅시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천지는 변하더라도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 주님의 사랑은 절대로 변하지 않아요. 주님은 우리를 외면하시지 않는다. 주님은 우리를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속에서 어떠한 속삭임이 있든지 간에, 원수 마귀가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를 참수하든지 간에, 눈에 보이는 형편과 처지가 어떠하든지 간에 이 사실은 변함이 없어요. 십자가를 바라보세요. 십자가를 붙잡으세요. 그게 정답이에요.
십자가를 보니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알겠습니다. 십자가를 보니 하나님이 나를 외면하시지 않는 것을 알겠습니다. 십자가를 보니 하나님께서 나를 여전히 불쌍히 여기심을 알겠습니다. 딩동댕, 정답이에요. 정답. 오늘 주님께서도 말씀하세요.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주님, 주님은 누구십니까? 주님께서 대답하시는 거예요. 십자가를 봐. 그러면 내가 누구인지 알 수 있을 거야. 여러분은 주님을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무엇으로 주님을 판단하십니까? 십자가가 우리 주님을 보여주는 모습이에요. 십자가가 우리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줘요. 성경은 반복해서 우리 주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계속해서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사건이 그래요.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 중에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그렇게 하신 이유는 이 무리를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이에요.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실 때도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오늘 본문 육 장 오십육 절에도 게네사렛 지방의 많은 병자들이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댈 때에 하나님께서 낫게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낫게 하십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우리 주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다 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아시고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어려움을 능히 이기게 하고 극복하게 하신 이가 우리 주님이세요. 육 장 오십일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참된 평강을 가져다 주시는 분임을, 정말 그렇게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분임을 의심치 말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교훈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을 정돈해야 되겠어요. 먼저는 주님 말씀대로 건너편으로 노를 저어가기를 멈추지 마세요. 건너편으로 노를 저어가세요. 풍랑이 일 거예요 라고 멈추지 마세요. 지레 짐작하면서 출발하지 않는 우를 범하지 마세요. 그것이 오히려 더 문제예요.
주님께서 말씀하셨으니 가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이걸 사명이라고 하죠. 비록 사나운 풍랑에 어, 우리가 휘청거릴지도 몰라요. 광풍이 몰아닥쳐서 괴롭게 노젓는 순간이 있을지 몰라요. 그러나 그래서 못하겠습니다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이 노를 저어가겠습니다 라는 것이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이어야 돼요. 두 번째는 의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끝까지 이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든지 우리 주님의 눈에서 벗어난 일은 없어요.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내버려 두시지 않아요. 우리 주님은 우리를 외면하시지 않아요. 정말 죽을 것 같은 위기 상황이라고 할 때는 주님이 물 위를 걸어오시면서 제자들을 도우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세요. 의심하는 우리가 문제예요. 마음이 둔하여진 우리가 문제예요. 항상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의 크신 사랑을 믿지 못하는 우리가 문제죠. 의심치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주님의 사랑을 믿음으로 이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연탄길로 유명한 이철환 작가의 이야기예요. 연탄길을 쓰는데 칠 년이 걸렸어요. 돈 벌기 위해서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이제 거고요. 이명 현상이 나타났는데 귀에서 쇠 깎는 소리가 들린다고 하더라고요. 쇠 깎는 소리가. 이명 중에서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가장 고통스러운 소리 중에 하나가 쇠 깎는 소리, 이 고주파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너무 고통스럽고 힘들다가 보니까 우울증까지 찾아왔어요. 연탄길이 대박을 쳤습니다. 많은 돈을 벌어, 벌어들였어요. 그런데 그 많은 돈이 자기에겐 소용이 없었대요. 불안 때문에 밤낮 술을 마셔야 했고 약과 신경안정제를 복용하면서 매일매일 자살 충동하고 싸워야만 했대요. 오 년 동안 정말 지옥 같은 삶이었대요. 오늘 제자들처럼. 그런데 그의 고백은요, 그 시기에 도리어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는 시간이 되었다. 고통 속에 동행하시는 주님을 더욱 깊이 만났다라고 고백하더라고요. 그래서 전에는 주님을 제대로 알기 전에는 자기를 쓰레기처럼 여겼대요. 우리는 뭐 잘 모르지만 자기 스스로는 자기를 잘 알잖아요. 이런저런 추악한 이 상상으로 항상 자신을 더럽혔대요. 그런데 이렇게 주님을 제대로 만나고 나서는 달라졌대요.
여전히 쓰레기 같은 뭐 자기의 모습 보지만 이제는 주님의 사랑을, 나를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의 사랑을 깨달았기 때문에, 고통 속에도 여전히 함께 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발견했기 때문에 이제는 이렇게 고백한대요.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사랑하시는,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을 발견했기 때문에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불쌍히 여기십니다. 이철환 작가 여전히 어지럼증도 있고 옛날보다는 좀 어, 줄, 좋아지긴 했지만 여전히 이명 현상이 있대요. 십칠 년 동안 여전히 지금 그렇게 어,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대요. 그래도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셨고 이전보다 훨씬 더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사랑을 실천하며 이 길을 묵묵히 걸어가겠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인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여러분 홀로 괴롭게 노젓도록 절대로 외면하시지 않아요. 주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지금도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사랑의 주님이십니다. 오늘 이 주님과 함께 이 노를 저어갑시다. 주님과 함께 이 바다를 건너가도록 합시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